날 빼놓고 싸울 생각인가? 너희들의 힘만으로는 안 될 텐데. 검은 마법사에게 맞설 자는 바로 나라는 걸 똑똑히 보여주겠어! 메이플월드를 휘감는 어둠의 기운. 끝없는 혼돈 속에서 메이플스토리의 새로운 시대가 열린다. 12월 16일 영웅의 귀환. 격변과 혼돈을 잠재울 영웅들이 돌아온다. 더욱 빠르게, 더욱 강하게. 12월 30일 기술시대. 거짓과 배신으로 가득 찬 혼돈의 메이플월드. 새로운 힘을 가진 그들의 등장. 1월 13일 대난투. 메이플월드의 진정한 수호자는 누구인가? 최강의 자리를 두고 펼쳐지는 치열한 격전. 메이플스토리 카오스. <laughs> 이 혼돈을 잠재울 자 바로 나다.